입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열받게 하지 마라. 적이 아무런 약도 없지.
난 총원을 선택하겠어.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서 난 나쁜 남자야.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네네. 아, 예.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숙연 나가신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네 힘을 보여줘라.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잠시나마 평온함을 즐겨야겠군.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칼디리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잠깐 시원하게 있어.
지금 출발합니다.
필요하면 주점으로 찾아오라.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상 이상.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들어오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눈 크게 떠라. 적이 살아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그래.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춤이라도 추고 싶은데 너무 바빠서 말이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좋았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듣고 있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 온종일 짓거리.
업그레이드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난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도망가는 거지?
놈만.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경계심은 항상 보상에 따르지.
자신이 봐줘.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라이브나 좀 할까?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열받. 그래서 내가 얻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온종일 짓거릴 셈 열받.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우리 대포알이 드디어 잠에서 깨어나시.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쁜. 그래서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난 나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
걱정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할 수 없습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네라짐의 적은 고통받으리라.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나중에 내가 얼마나 멋있었는지 얘기해줘. 원한다면 지금 해도 돼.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업그레이드 완료.
셈인가? 그래서 내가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기대했던 대로군.
그래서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형님이라고 열받게 하지 마라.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누굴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적의 탈출을 저지하라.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줘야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laughs> 우리 팀 죽여주는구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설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
아몬이 차원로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몬에겐 이제 남은 왕복선이 없습니다. 더 이상 병력을 보강하지 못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시작!